따라합니다. 하소서, 마소서, 주소서. 제목이 재밌죠? 그러나 이 제목은 우리가 평생을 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제목입니다. 이 다윗 왕을 우리가 잘 아는데, 다윗 왕에게는 아주 충성스러운 장군이 한 사람 있었는데 우리아라고 하는 장군입니다. 그런데 이 우리아에게는 밧세바라고 하는 아마도 예쁜 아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우리아 장군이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는 동안에 밧세바를 그만 범하게 됩니다. 그 후에 얼마가 지나고 나서 밧세바가 임신을 했다 하는 소식을 다윗이 듣게 됩니다. 다윗은 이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랐겠지요. 그래서 자신의 죄를 어떻게 하면 감춰볼 수 있을까 머리를 짜다가 우리아에게 전쟁터에서 휴가를 줘서 집에 돌아오게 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아가 돌아와서 밧세바와 오랜만에 자연스럽게 동침하게 될 것이고 자기의 죄는 숨겨지지 않겠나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이 우리아 장군은 워낙 충성스럽고 부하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지금 부하들이 전쟁터에서 싸우고 있는데 왕이 휴가를 줬다고 해서 나만 집에 와서 편안히 잘 수 있는가? 그래가지고 집에서 잠을 자지 않고 밖에서 잠을 자는 거예요. 큰일 났지요. 크게 당황한 다윗은 우리아를 안 되겠어, 그래서 최전방으로 보내고 사람들을 시켜서 계획적으로 죽게 만듭니다. 선지자 나단이 그 모든 사실을 알고 다윗에게 와서 크게 책망을 합니다. 그때 다윗이 자신의 죄를 철저히 회개하면서 시를 하나 썼는데 그 시가 바로 오늘 본문이 들어있는 시편 51편이에요. 여러분, 다윗은 어떤 인물입니까? 목동으로 인생을 시작했지만 이스라엘의 왕이 된 대단한 인물입니다. 지금까지도 이스라엘에 여러 왕이 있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성군이라고 칭송을 받는 왕이에요. 목동으로 시작해서 왕이 되는 과정 속에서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겠습니까? 그 과정 속에 다윗은 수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수없이 많이 하나님께 엎드려서 기도했고, 그러다 보니까 다윗은 누구보다 기도의 사람이 되었어요. 뭐의 사람이 돼요? 기도의 사람이 됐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조롱받는 것을 참을 수 없어서 돌팔매 하나로 골리앗을 죽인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다윗은 기도의 사람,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사랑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꿀송이보다 더 달다 했습니다. 하나님 앞이라면 체면도 내려놓고 왕이었지만 백성 앞에 힘껏 춤을 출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고, 궁전에서 사는 것보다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훨씬 더 나는 행복하다 고백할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얼마나 이뻐했겠습니까? 그 정도로 다윗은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했던 정말 신앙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성경은 마침내 다윗을 가리켜서 한마디로 평가했는데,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하나님 마음에 쏙 든 사람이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이양하는 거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그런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그 이상의 칭찬이 어디 있겠어요? 그 이상의. 그런 다윗이 여러분, 스스로 생각을 해도 도무지 이해할 수 없고 너무나 부끄러운 큰 실수를 저지르고 인생의 큰 오점을 남겼어요. 사람 앞에, 하나님 앞에 씻을 수 없는 죄를 지었습니다. 다윗뿐이겠습니까? 우리도 삶을 살다 보면 어쩌다 보면 내가 설마, 내가 설마 그런 죄를 짓겠어? 내가 설마 목사인데, 내가 설마 장로인데, 내가 설마 집사고 권사인데, 내가 설마 수십 년 신앙생활 했는데 그런 죄를 내가 짓겠어? 하는 그런 죄를 지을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사람은 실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많은 죄를 짓습니다. 다윗 같은 큰 죄는 아닐지 몰라도 이런저런 죄를 짓습니다. 때로는 알고도 짓고요, 때로는 모르고도 짓습니다. 때로는 순간적으로 감정 다스리지 못해서 짓습니다. 때로는 욕심에 끌려서 죄를 짓습니다. 때로는 믿음이 약해서도 짓습니다. 인생은 죄를 짓지 아니하고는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성숙한 인격과 신앙을 가진 사람은 실수할 수는 있지만, 죄를 지을 수는 있지만, 잘못을 저지를 수 있지만, 죄를 지을 수 있지만 그 책임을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지는 않습니다. 떠넘기지. 남을 탓하거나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 제 탓입니다. 제 잘못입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실수한 겁니다. 겸손하게 고백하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간절히 용서를 구할 뿐이지요.
죄는 지었지만 그래도 인격이 신앙이 성숙한 사람은 이런 모습을 보여요. 다윗도 범죄 후에 어떤 변명도 어떤 핑계도 대지 않았습니다. 한 번도 밧세바를 원망하거나 밧세바에게 책임을 넘기지 않았어요. 하나님, 저는 아무 생각 없었는데요, 저 밧세바가 대낮에 발가벗고 목욕하는 바람에 제가 넘어갔습니다. 절대 그런 거 하지 않았어요. 침상이 썩을 정도로 눈물로 회개할 뿐이었어요. 회개는요, 이렇게 다윗처럼 하는 것입니다. 솔직하게 죄를 인정하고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이지 핑계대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실수하고 잘못하고 죄를 짓고 나서 말이 많아요. 실수할 수 있지요. 잘못할 수 있지요. 그런데 말이 많아요. 다른 사람을 탓하고 원망을 하고 자신의 환경을 탓하고 상황을 탓합니다. 누구 때문에 그랬습니다. 술에 취해서 그랬습니다. 정신이 미약해서 그랬습니다. 정신병원에 다닙니다. 심신미약 상태여서 그랬습니다. 그 사람이 먼저 시비를 걸었고요. 그 사람이 먼저 나를 유혹했습니다. 등등 해서 얼마나 말이 많은지 몰라요. 그것은 회개 태도가 아니에요. 시편 51편에 나오는 다윗의 기도는 여러분 크게 세 가지 내용인데, 첫째는 솔직하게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비는 기도요. 둘째는 나를 새롭게 변화시켜달라, 나를 변화시켜달라, 그런 간절한 기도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다른 사람을 변화시켜달라 기도하지 않습니다. 환경을 변화시켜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나를 변화시켜달라, 나를. 제 탓이니까 나를 변화시켜달라고 기도했을 뿐이에요. 세 번째는 다시 한번 새로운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는 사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혹시 어떤 죄를 짓고 실수하고 죄를 짓게 되었을 때는 하나님 앞에 이런 태도를 보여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주셔서 새롭게 변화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다시 봉사하게 하시고 헌신하게 하시고 다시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회개는 제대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죄는 심판과 멸망의 원인이 될 수도 있지만 죄를 잘만 처리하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좋은 기회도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도 보면 죄를 짓고 심판당한 사람도 많지만 죄를 짓고도 다시 복을 받은 사람도 있고요, 죄를 짓고도 하나님 마음에 든 사람이 있는가 하면 죄 없이 의를 행하고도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도 있다는 사실이에요.
다윗은 그 중에 어떤 사람입니까? 큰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을 다시 기쁘게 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고 하나님 마음에 든 사람이라는 그 귀한 평가를 받은 사람. 그렇다면 여러분, 다윗은 그 큰 죄를 짓고도 어떻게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었을까요? 다윗은 너무나 큰 죄를 지었지만 그저 단지 막 부끄러워하고 창피해하고 괴로워하고 끝나지 않았습니다. 내가 어떻게 그런 죄를 지을 수 있나, 부끄러워서 못 살겠네, 스스로 목숨을 끊지도 않았습니다. 만약에 그랬다면 다윗은 한 나라의 왕으로서 유부녀 간음죄, 살인 교사죄 저지른 더럽고 추한 범죄자로서 인생이 끝나고 말았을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하소서 하소서 두 가지 기도하고, 마소서 마소서 두 가지 기도하고, 주소서 주소서 두 가지 기도하고, 여섯 가지 기도를 간절히 했어요. 그랬기 때문에 그는 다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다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고 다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평가를 받게 되었어요. 내가 죄를 지었다고 해서 무조건 심판받고 멸망하는 것이 아닙니다. 죄를 지은 이후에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했던 여섯 가지 기도는 어떤 기도였습니까? 첫째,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소서. 첫 번째, 하소서. 여기서 정한 마음은 깨끗한 마음입니다. 죄를 짓고 싶은 그 욕구마저 물리칠 정도의 능력 있는 마음, 깨끗한 마음, 이 변화된 마음을 달라는 거예요. 다윗은 밧세바를 범한 후에 나단 선지자의 책망을 받고 자신이 얼마나 한심하고 부끄럽겠어요. 내가 왜 이렇게 됐을까? 내 마음이 언제부터 이렇게 더러워졌을까? 내가 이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다윗은 그래서 본래 이전에 자기가 가지고 있던 그 깨끗한 마음을 꼭 회복하고 싶었어요. 그러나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머리를 짜내도 자신의 의지와 결단만 가지고는 불가능할 것 같았습니다. 더러워진 자신의 마음을 깨끗하게 해주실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눈물로 간절히 기도한 것이에요. 하나님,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옵소서. 여기 나오는 창조는요, 창세기 1장에 나오는 바라라고 하는 그 창조를 말하는 거예요.
크리에이션, 창조. 하나님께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아름다운 세상을 창조하신 것처럼 자기가 평생 한 번도 가져보지 못했던 그 정도로 깨끗한 마음을 창조해달라, 그 말씀이에요. 왜요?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전의 더러운 마음 가지고는 안 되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그런 삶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해달라. 완전히 창조해달라. 두 번째로 다윗이 기도한 것은 두 번째 하소서인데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하소서. 여기 나오는 정직한 영은 무엇일까요? 누구를 말할까요? 어떤 사람은 다윗 안에 있던 성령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다윗이 가지고 있던 믿음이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다윗이 하나님께 받게 될 변함없는 마음이라고 하고, 그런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행동을 하게 하는 마음, 그 심령, 그것이라고 해석을 했어요. 몇 가지 점을 생각할 때 마지막 견해가 가장 합당하다고 봅니다. 다윗은 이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행동을 하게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변질됐습니다. 더러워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그 마음이 새롭게 변화됐어요. 그걸 원했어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간절히 기도했어요. 여기서 다윗이 새롭게 해달라는 것은 리페어, 부분적으로 수리해 주세요. 이 부분을 수리해 주세요. 그 정도가 아닙니다. Recreation입니다. 완전히 다시 창조해 달라는 거예요. 완전히 재창조해 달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불교는 비우는 것에 초점을 많이 맞춥니다. 비워야 된다, 비워야 된다. 그러나 우리 기독교는 채우는 것에 초점이 있습니다. 채우는 것에. 마음을 비우기만 하는 것은 안 됩니다. 무엇을 채우느냐가 중요하고, 우리가 비우기만 하고 채우지 않으면 다시 나쁜 생각과 마음들이 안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채워놔야 돼, 채워. 그래서 다윗은 더러운 마음을 완전히 비우고 깨끗한 마음으로 완전히 채우기를 원했고, 그래서 재창조해달라는 거예요. 왜? 더러워진 마음이 완전히 창조되지 않고는 다시 똑같은 죄를 짓게 될지 모르기 때문이고, 다시 여인의 유혹이 있으면 넘어갈 가능성이 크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랬어요.
세 번째로 다윗은 이제 마소서 기도하는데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소서. 마소서. 첫 번째 마소서인데 다윗은 밧세바를 범한 후에 나단 선지자의 무서운 책망을 받고 나서 굉장히 불안하고 두려웠을 겁니다. 사람들의 비난과 손가락질보다 더 두려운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이었어요. 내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어떡할까? 지금까지는 하나님과 좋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도우심으로 살아왔는데 이제 나의 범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모르는 척 하시면 어찌하나? 하나님께서 버림받으면 어떻게 하나? 하나님 앞에서 쫓아내시면 어떻게 하나? 너무나 두려워했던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소서. 이것은 하나님과 영적으로 단절이 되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게 되는 일이 없게 해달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지 못하게 되는 일이 없게 해달라. 내가 기도할 때 응답 없게 되는 그런 일이 없게 해달라. 그런 뜻이에요. 죄를 지었으니 벌을 받아도 마땅하지만 하나님과 단절되는 그 벌만은 내리지 말아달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인간관계가 끊어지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하지요. 내가 뭘 잘못해서 실수해서 인간관계가 어그러지고 끊어지면 어떡하지? 그러나 우리가 정말 두려워해야 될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이에요. 정말 두려워해야 될 것은 뭐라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것. 그걸 두려워해야 돼요. 나의 어떤 잘못으로 실수로 죄로 인간관계가 끊어져서 가족을 잃고 가정을 잃고 일터 잃는 것도 심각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이 더 심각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서 하나님의 도우심도 못 받고 하나님의 은혜도 못 받고 하나님의 기도 응답도 못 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가 없으면 하루도 살 수 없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가 죄를 멀리하고 죄를 짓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에 그래요. 다른 것은 참을 수 있는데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에 그래요. 네 번째로 두 번째 마소서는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하는 기도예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면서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도록 그에게 성령을 부어주셨는데, 다윗은 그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서 자신의 심령을 변화시키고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나라를 잘 다스렸고 하나님의 뜻을 잘 이행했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전쟁에 능한 왕이 되었고 나라를 든든히 세웠습니다. 그러나 이제 다윗은 어느새 성령의 인도하심을 무시하다가 지어서는 안 될 죄를 짓고 말았어요. 다윗은 범죄한 후에 왜 자기가 그런 죄를 짓게 되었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성령을 받았던 사울 왕이 생각났고, 처음에 성령을 받았던 그 겸손한 사울 왕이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하나님에게 말씀을 듣지 않으렸을 때 하나님께서 사울에게서 성령을 거두어 가신 사건을 기억해냈을 거예요. 사울이 처음에 성령을 받았을 때 얼마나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잘했던가. 그러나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성령을 거두어 가셨을 때 사울이 어떻게 되었던가 기억이 났습니다. 결국 성령은 사울을 떠났고 사울은 하나님께 버림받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사울은요, 다윗은 누구보다 사울 가까운 곳에서 이 모습을 다 지켜본 사람이에요. 성령이 떠나가니까 악령이 들어오고 악령이 사울을 격동시키고, 그러면 정신 나간 짓을 하고 다윗이 가서 악기를 타고 그걸 다 본 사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령을 거두어 가시면 인생이 얼마나 비참해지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 돌이킬 수 없는 죄를 지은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불안하고 두려웠겠습니까? 하나님이 만약에 내게서 성령을 거두어 가시면 어쩌나. 다윗은 하나님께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라고 간곡하게 기도한 것이에요. 특별히 신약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성령과의 관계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는 성령의 능력으로 인생이 힘들지만, 힘겨운 삶이지만 힘있게 살아갈 수 있고, 삶의 지혜가 필요할 때 성령이 주시는 지혜로 인생의 어려운 문제들을 풀어갈 수 있습니다. 믿음이 필요한 세상에서 성령이 주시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인생길에서 선택의 갈림길 앞에 설 때마다 성령의 인도와 감동으로 옳은 선택을 하면서 살 수 있습니다. 성령과의 관계가 지금 우리에게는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령을 거두어 가신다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나의 범죄와 불순종으로 하나님께서 성령을 거두어 가시는 일은 절대로 없게 해야 돼요.
믿음의 사람에게서 성령이 떠나시는 것보다 더 비참하고 더 불행한 일은 없기 때문이에요. 다섯 번째, 두 번째, 다섯 번째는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소서라는 기도예요. 첫 번째 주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소서. 여러분, 구원의 즐거움을 가지고 사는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구원의 기쁨을 유지하면서 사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데 쉽지 않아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켜 달라고, 내가 나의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고 구원의 기쁨을 잃어버렸으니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시고 구원의 기쁨을 주셨어요. 그러나 우리가 세상 속에 살다 보면, 바쁘게 살다 보면, 피곤하게 살다 보면 구원의 기쁨도 잃어버리게 됩니다. 욕심 때문에 욕망에 사로잡혀 살다가 죄를 짓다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멀어지고 구원의 기쁨을 다 잃어버리게 돼요. 다윗이 바로 그랬던 거예요. 뭐가 좀 된 것 같고 권력도 있고 전쟁 잘해서 삶도 평안하고 나라도 든든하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점점 덜 의지하게 되고 구원의 기쁨을 잃어버리게 되고, 그래서 다윗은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켜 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는 지금 구원의 기쁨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모르겠습니까? 이 구원의 기쁨이 얼마나 유지되고 있습니까? 이 구원의 즐거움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할 때 잘 간직할 수 있고 하나님과의 교제가 잘 이루어질 때 얻을 수 있는 기쁨이 구원의 기쁨이에요. 근데 어떤 문제로 인해서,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관계가 어그러지고 멀어지면 이 구원의 기쁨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구원의 기쁨을 잃어버리게 되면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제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봉사도 헌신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구원의 기쁨이 회복되지 않으면 회개한 이후에도 새로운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심각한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구원의 즐거움이 가득할 수 있기를 바라고, 구원의 즐거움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기를 바라고, 구원의 즐거움을 잘 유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면서 주소서 두 번째는 내게 자원하는 심령을 주소서. 여섯 번째 기도예요.
여기 자원하는 심령은 자발적인 마음, 자원하는 마음, 아낌없이 바치는 마음, 이런 마음을 말해요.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이것이 회개의 마지막 단계다. 따라합니다. 이것이 회개의 마지막 단계다. 예, 지금 쭉 과정을 거쳐오고 있어요. 회개의 마지막 단계, 자원하는 심령을 주옵소서. 여기까지 가야 진정한 회개가 이루어질 수 있고 회개의 열매가 맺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말로만 뭐 잘못했다고 회개하고 엎드려서 눈물만 흘린다고 해서 진정한 회개가 되는 것은 아니다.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을 하고 교회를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그 자원하는 심령을 달라고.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질 때 진정한 회개가 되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구원의 기쁨이 회복된 사람의 입에서는 어떤 다른 기도보다 이런 기도가 나오게 되지요. 하나님, 제가 이제 무엇을 하면 되겠습니까? 내가 무엇을 하면 되겠습니까? 제가 이제 무엇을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이 기도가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체면 때문에 봉사하는 것이 아니라, 헌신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눈 때문에 헌신 봉사하는 것이 아니라, 누가 시켜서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이 아니라 자원해서 자발적으로 봉사하고 아낌없이 헌신하게 되는, 여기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고 구원의 기쁨이 완전히 회복되어서 자원해서 자발적으로 아낌없이 봉사하고 헌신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풍성하게 받아 누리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